안녕하세요. 아재로드의 양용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아까 이제 좀 전에 철시대에 있는 저 쓸쓸한 그 시장을 조금 지나왔는데, 제주 동쪽 지역에서 가장 큰 오일장을 열리는 그 세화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를 왜 왔느냐? 여기 오일장 그 뒤쪽 편에 보면 대를 이어서 이 대에 걸쳐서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제가 순두부 또 매니아 아니겠습니까? 그 맛있는 순두부를 한번 맛보기 위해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어, 제주시에서 조금 떨어져 있긴 하지만 맛집이라면 제가 어디까지 못 가겠습니까? 자, 맛있는 순두부 드시러 가시죠. 아이고, 아, 이 집이구나. 아이고, 오래돼 보이긴 하네. <laughs> 아이고.
제주도 온 지 삼십 년 됐는데 소일거리로 그냥 반찬 가게 조금 하다가 손님들이 밥을 찾아가지고 그래서 순두부를 하게 됐는데 그게 주 메뉴가 된 거예요. 그 간단해요. 그냥 저희는 막 뭐 많이 넣는 것도 없고 딱새우 그거 조금 그냥 다져서 넣고 고추기름 조금 넣고 마늘 조금 넣고 그리고 이제 순두부 넣고 그리고 조개 넣고 바지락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팔팔 끓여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비법이요? 좋은 재료 쓰고 정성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모든 반찬을 다 정성으로.
그 원래 반찬도 맨 처음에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 저녁에 일 갔다 오시면 아버지가 뭐 드시고 싶다 하시면 이제 어머니가 금방 만들어 주세요. 그 반찬들이 지금 다 이제 나가고 있는 반찬들이에요. 그게 다.
매일 바뀌어요, 반찬이. 그래서 손님들이 오던 손님이 또 오고 또 오고 하는 거지. 반찬이 자꾸 바뀌니까. 그냥 우리가 먹는 식으로 내놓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서로 뭐 짜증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는데.
불편한 관계. <laughs>
<laughs> 그래도 손님들이 와셔서 오셔가지고 어머니 음식 만드시는 거 맛있게 드시고 하시면 그것만, 그거는 기분 좋더라고요.
또 아들이 있으니까 든든하고 더도 덜도 말고 그냥 지금처럼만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응.
어머니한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면서 이제 잘 해야죠. 배울 게 너무 많지만. <laughs>
순두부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 오유, 양이 많네요. 어유야, 이거.
아우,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어유야, 오, 오유. 밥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시킨 게 아니고 이 집이 원래 순두부 이 정식이 이 인분부터 팔아요. 그래서 제가 뭐 많이 먹겠다 욕심내고 이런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오늘 이 인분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 예, 강조를 해야지. 예. 근데 말이죠. 이게 무슨 순두부 먹으러 왔는데 반찬이, 반찬이 왜 이러죠? 반찬이 말이죠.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가지입니다. 열 가지. 뭐, 열 가지. 일단, 일단 제가 순두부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예. 야, 순두부가, 어이구야. 바지락이 이거, 뭐 이게 절반이 바지락이네? 오야, 이거, 일단 국물 보고. 아, 칼칼은 한데, 오, 그 매운맛 속에 그 바지락에서 엄청나게 그 우러나온 그 조개 육수 맛. 야, 이거 바지락이 입을 벌린 상태를 보니까 되게 신선한 것들을 많이 쓰신 거예요, 이게. 아, 좋다. 야, 이거, 음. 음. 조개를 이렇게 발라서 놓고 그냥 살만 먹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 껍질채 이렇게 들고 먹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발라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여기다 다, 다시 다 발라놔. 조개 살을 발라놓고 요 살 바른 거를 갖다가 밥에다 같이 비벼 먹어야죠. 이거 보이시죠? 이야. 음. 아, 맛있네. 음. 아, 뜨거워. 뜨거운데 이거 이렇게 비벼 먹어야 맛있거든, 이거는. 아.
음. 두부가 사실 순두부가 원래 제주도의 전통 요리 뭐 이런 거는 아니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순두부 자체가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지금처럼 이런 순두부가 나온 거는 사실은 아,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다고 봐야 되죠. 근데 제주도에는 제주도의 전통 두부라는 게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이제 그 마른 두부라고 해서 둠비라고 얘기하죠. 마른 두부라고 해서 굉장히 그 농축된 두부였어요. 그러니까 수분을 많이 빼버린 두부. 제주도가 고온 다습하잖아요. 온도가 높고 습도가 높으니까 음식이 빨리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부도 수분을 많이 빼서 수분 적은 상태로 놔두면 잔치도 한 삼 일씩 하고 하는데 이 삼, 사 일 동안 상하지 않고 먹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퍽퍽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두부가 있으면 이게 좀 땡기죠. 얘기하는 사이에 조금 식어서 먹기가 좋아졌어요. 음. 야, 이건 진짜 밥 한 공기 뚝딱인데, 그냥.
One, a two, a one, two, three, four.
음.
Spotted wee bop, spotted bop, shavu bop, bop, da do do dee da.
음. 음.
Spay, fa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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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유.
Seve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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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 da, fa do.
아유, 밥을 다 먹어버렸네. 밥을 다 먹었는데 찌개가 남았어요. 이게, <clears throat> 아니, 제가 그 원래 그 양이 많거나 욕심이 많은 게 아니고 어차피 이게 이 인분이라서 밥을 두 개 주셨기 때문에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근데 한 공기 다 먹고 생각해 보니까 반찬에 손을 하나도 안 댔네, 내가. 왜 이랬지? 반찬 그래도 나왔으니까 반찬 안 먹어볼 수는 없잖아요. 먹어봅시다. 제가 또 이제 한 잡채 합니다. 예, 한 잡채 하는데, 음, 음, 이거, 와, 우리 어머니 고수인데? 음식 고수인데, 이거? 잘 불렸네. 음. 음, 이건, 음, 맛있다. 음. 이 집 순두부도 순두부지만 반찬 맛집이네, 이제 보니까. 반찬 맛, 반찬만 가지고도 지금 밥을 지금 두 공기를 먹겠는데, 아유, 참. 근데 말이죠. 이게 뭡니까? 이거는, 이건 성게인데? 성게가 밑반찬으로 나와, 이거 이렇게? 어, 뭐야. 양이 또 작지도 않아. 야, 이, 이거, 얘 구좌, 이 세화바당에서 나오는 성게, 그거 그대로인데요? 야, 이거, 어머님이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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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잠깐, 잠깐 뵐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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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는 예, 예.
아니요, 어, 어머니 좀, 좀 앉아보세요. 좀 앉아보세요.
예, 예.
맛있게 드시라고 이거는 특별 서비스로 드리는 거야.
아니, 아, 특별 서비스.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일반 손님들 오면 이렇게 안 줘요?
아, 그거 대신에 또 딴 거 나가는 게 있어요.
아, 딴 것도 어떤 거 나가요?
그거하고 같이 저기 갈치 속젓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섞어서 어, 어.
딴 거 어떤 거? 응. 갈치속젓하고 이거 하고, 그게 더 맛있겠네.
그거 더 맛있어요.
<laughs> 야, 근데 이거 성격 이렇게 주시면, 이거,
응. 그, 그 비벼 드셔보세요.
아니, 제가, 저도 이제 음식 만드는 사람이라 이거 가격을 알거든.
맛있어요. 예. 어, 알지, 아시지?
이거 값을 알거든. 이게,
<laughs> 너무 비싸.
그러니까, 아, 깜짝 놀랐는데, 내가.
응.
어우, 이거, 이거, 이것만 가지고 밥 한 세 공기 먹어요, 저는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이것만 비비면, 와이구야, 이거.
예. 응. 드실만은 해요?
아우, 그냥 막 그냥, 그냥 앞바다에 가서 막 그냥.
응.
<laughs>
아니, 이것만 드실만 하고 이런 건 맛이 없어?
음. 아니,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게 드시니까 감사하네요.
아유, 좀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지. 맛없으면 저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음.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예.
네.
너무, 아니, 바, 바쁘시구나.
하여튼 저희는 이게 제가 정성으로 이렇게 모시는 거니까 맛있게 드세요.
예. 네. 그냥 진짜 어디 뭐, 밖에서 사온 느낌 전혀 없어요.
예, 예. 예, 없어요. 저희는 사는 거 일체 없고요.
다 마신 거야. 다 만드신 거. 음. 음.
제가 제 손으로 다 정성을 다 드리는 거예요.
어, 손 한번 잡아봐야지. 아, 이 손으로, 이 손으로, 이 손으로, 이거.
아, <laughs> 제 이 못난 손을, 이 못난 손으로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이 뭐.
아니에요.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예.
<laughs>
음. 그나저나, 찌개도 반이 남았고, 그 반찬도 지금 거의 한 번씩밖에 못 먹었는데 큰일 났네. 밥이 없네. 그래서, 그래서, <laughs> 하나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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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미안해서 어쩌나. <laughs> 아, 아이고. 와, 제가, 아, 저희 할머니가 그러셨거든요. 음식 남기면 벌 받는다고. 뭐든지 다, 먹, 다 먹으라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그 다 먹으려고 밥을 하나 더 시켰거든요. 그래도 남았어요. 예.
어우, 너무 잘 먹었는데, 이 제가 들어올 때는요, 여기 들어올 때 보면 간판에 보면 국수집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아, 국수인가 보다 했는데 동네 사람들이 아니래. 그 집은 순두부 맛집이래. 순두부 잘한다고 순두부 맛집이래. 아, 그런 거, 어, 그럼 나도 순두부 좋아하니까 아, 좋다고 들어왔는데 진짜 맛집이 맞아요. 순두부 맛집 맞아요. 근데 먹다 보니까 눈이 자꾸 다른 데로 돌아가. 이게 보니까 반찬이 예사스럽지가 않아요. 이게, 이게 반찬 맛집이네, 이 집. 예. 순두부 맛집에 반찬 맛집에, 아, 요 최근에 들어가지고 제가 먹은 그 식당 반찬들 중에선 최고입니다. 예. 특히 당신 손으로 다 쪼물쪼물 다 일일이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손님을 맛있게 만들어서 먹이고 싶다는 그 어머니의 마음, 그, 그런 게 막 느껴지고요. 제가 아까 어머니 손 잡았을 때 그때 느낀 것이에요. 정말 쉬지 않고 일을 하신 손, 쉬지 않고 음식을 계속 만들어 오신 손이라는 걸 느꼈고, 어, 그 손에서 나오는 그 정성들이 가득 들어있는 이 맛을, 아, 이걸 한동안 제가 잊지 못할 맛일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그, 이거 진짜 남기는 건 제가 진짜 할머니 생각도 나고 안 되는데, 저기 어머니나 밥 한 공기만 더 주면 안 될까요? <laughs> 이거 좀 마저 먹고 가게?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네, 네. 자, 오늘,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마저 오늘 조금 더 먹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집에서 뵙겠습니다. 아유, 먹어보자.